보도록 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부터 9절, 그리고 시편 37편 9절에서 11절 말씀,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 오늘은 성경을 미리 다 읽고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하면서 읽을까요? 제가 먼저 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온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헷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함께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시편의 말씀 제가 먼저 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함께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신약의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약속에 대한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대 너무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배재우 의견이 받쳐줘가지고 더 은혜롭게 찬양이 된 것 같아요. 일당 100을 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로 예약 축복의 박수 한번 할까요? 은혜로운 찬양 아주 감사합니다. 이따가 헌금계수 오늘 석인 재모님은 오늘 아파서 못 나온다고 저한테 연락했고, 서기님은 나한테는 얘기 안 하고 어제 여사관한테 <laughs> 얘기한 것 같아요. 이따가 재정 같이 좀 누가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오늘 설거지도 좀 여럿이 하는 분만 하지 말고 좀 여럿이 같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 같으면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는 작심하고 꼭 몇 번씩 했는데 커피를 누가 내려주면 <laughs> 내가 설거지를 좀 하겠는데 설거지도 좀 서로서로 같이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약속에 대한 소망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이고 성서 주일입니다. 왜 이 절기가 굉장히 중요할까요? 절기는 우리에게 신앙의 훈련과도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3.1절을 한 10년만 안 해봐요. 광복절을 한 20년만 안 해봐요. 그 느낌 그걸 몰라요, 우리가. 그죠? 어버이날 그 어머니에 대한 카네이션 하나 그거라도 없으면은 그나마 모르고 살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절기라는 것은 어떤 날이라는 기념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도 결혼 기념일이라도 있으니까 좀 그날 좀 끔뻑하지. 안 그러면 저 잘났다고 계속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 기념일도 중요하고 특별한 날도 우리가 중요하듯이 신앙에 있어서 이 신앙의 절기, 사순절, 대림절 이런 절기는 감사절 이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 신앙의 훈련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약속에 대한 소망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는 오늘 특별히 이 9절에 있는 말씀을 마음에 담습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야. 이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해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함이라. 왜 자꾸 강하라. 세 가지 동사를 써서 명령을 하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게 굉장히 강조하는 거예요. 굉장히 액센트를 많이 넣어가지고 강조점을 둔 거죠. 왜 그럴까요? 지금 여호수아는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모세가 죽었어요. 모세가 죽었는데 지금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가라. 그 약속의 땅으로 가는 백성들을 데리고 있어요.
마치 영화에서 보면은 지도 한 장, 보물 지도를 가지고 가는데 그 보물 지도를 막 중간에 잃어버렸다고 우여곡절 끝에 다시 그 보물 지도를 되찾고 또 가다가 그 중에 일행 한 명이 죽는데 죽어가면서 그 보물 지도를 가슴에 품어서 주면서 꼭 찾아서 소원을 이뤄라 하면서 이렇게 하면 그 보물 지도를 넘겨받아서 그 보물 지도를 가지고 또 그 장소까지 막 가는 광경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여호수아한테 지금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백성들은 지금 여호수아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마치 이거는 이게 자녀들을 저희 어머니가 이제 50에 과부가 되셨는데 아버지가 60에 돌아가셨으니까 이게 아직 큰아들은 저 사우디아라비아에 가 있고 둘째 아들은 군대 가 있고 이 셋째는 고등학교 다니고 있고 막내인 저는 아직 초등학교 3학년 10살이고 이게 참 살 길이 막막하더라는 거예요. 그런 엄마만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그 소득이라고는 오일장에 가서 생선 좌판을 펼쳐서 생선을 팔아서 벌어야 돈을 겨우 만질 수 있고 그 농산물이야 뭐 얼마 되겠어요, 사실. 그런 광경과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두려운 거죠. 그리고 모세는 일단 이 출생서부터 신비했어. 기적적으로 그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고 이름도 모세잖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 갔을 때도 그가 10가지 재앙을 쏟아부으면서 그 백성들을 끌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홍해 앞에서도 백성들이 막 우리를 다 이 홍해 바다에다 빠져 죽으려고 이렇게 끌고 나왔느냐라고 막 원망을 할 때 모세가 지팡이를 딱 들어서 명령하니까 어떻게 해요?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리고 갔단 말이에요. 이 물이 없다라고 막 하니까 어떻게 해요? 막 바위를 그 지팡이로 두드려 패니까 막 바위가 반석에서 갈라져서 물이 막 쏟아져 나와서 먹고, 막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하니까 어떻게 해요? 막 메추라기 떼를 한꺼번에 기절시켜서 날아가다가 뜨거운 막 그 열대성 그 바람 때문에 지금도 그 지역에선 그런 일이 있대요. 가다가 뜨거운 바람에 새들이 기절해서 떨어져서 있다가 이게 해가 지고 서늘해지면 다시 푸득 정신 차려서 일어나 간다라는 거예요. 어떤 주석학자들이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성경은 그것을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백성들을 이끌었는데 여호수아는 답답한 거예요. 아무리 봐도 나의 손에는 지팡이도 없고 또 내가 어떤 이 백성들을 다 어떻게 할 수 없는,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내가 어떻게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굉장히 두려워했던 그 마음과 같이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해요? 강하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함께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삶을 살아갈 때 막막할 때 있어요. 일이 잘 안 되고 힘들고 좀 두려울 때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는 거죠. 모세와는 전혀 다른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여호수아. C.S. 루이스라는 이 기독교의 대저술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란 그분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용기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용기이다. 아멘. 이게 믿음이라는 건 그렇죠. 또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믿음은 전체 계단을 보지 못하더라도 첫 계단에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마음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인생길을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그죠? 전체의 그림을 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의 그런 청사진이 없잖아요. 근데 전체의 계단 중에 첫 계단을 올려놓을 수 있는 믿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히브리서에 언급될 때 보면 어떻게 해요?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따라 나섰다는 거예요. 이로 가라고 하면 이로 가고 저로 가라면 저로 가고, 마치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 그런 같죠. 교회만 나오면 다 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나오니까 한참 나오다 보니까 이게 또 알게 되고 기도도 시키고 뭐 이렇게 우리가 변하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의 여정 속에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막중한 사명을 받았던 여호수아, 두려움과 부담감 속에서 있을 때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요. 그 약속이 어떤 약속입니까? 오늘 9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땅을 주시겠다. 그리고 형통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두려워 말라. 그리고 뭐를 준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을, 모세에게 약속한 땅을 누구에게 주겠다? 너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능력의 지팡이가 있었잖아요. 그죠? 심지어는 아말렉 족속하고 싸울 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모세가 손 들고 기도하니까 막 이스라엘 군대가 이겨요. 그러다 아이고 팔 아파 하고 내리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이 막 밀리는 거예요. 다시 모세가 손 들고 기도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막 이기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맨 앞에 서서 그 백성들을 싸우는데 결국은 이기는 거예요. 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대. 이걸 팔을 내밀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론과 훌이 가서 그 돌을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팔을 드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이 아론과 훌입니다. 아멘. 이게 함께 교회는 세워가는 거죠. 그런 능력의 팔이 여호수아에게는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너를 대적할 대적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대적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 세 가지 약속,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겠다, 너에게 땅을 주겠다, 말씀을 따를 때에 대적을 다 물리쳐서 형통하겠다. 이것은 여호수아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소망을 붙잡고 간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때 소망을 가지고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그 땅이 마음에 안 들어. 약속의 땅은 어디였어요? 가나안 땅이었잖아요. 근데 그 땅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아낙 자손의 후손들도 있고 별로 안 좋다. 그래 거기에서 그쪽 팔레스타인 쪽으로 가지 말고 조금 더 밑으로 막 내려가다 보면은 그 아라비아 해가 나오잖아요. 사우디아라비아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더 밑으로 가고.
그 밑으로 다 뜻이 있어. 장깨라고 하는 거야. 그 밑으로 더 막 내려가다 보면 어떻게 해요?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가 나오잖아요. 석유 매장량 1위. 진짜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땅으로 갑시다라고 하나님께 방향을 틀지도 않았어요. 아니면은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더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소아시아의 아름다운 미항, 그리고 이스탄불, 터키 뭐 그쪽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쪽으로 올라갑시다. 유럽하고 맞대어 있는 정말 그 아름다운 그쪽. 근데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그냥 약속의 땅으로 순종하고 나갔어요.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꾸 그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아니라 내가 그리는 그 파라다이스, 거길로 가고 싶어서 하나님 거길로 인도해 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하고 나의 뜻하고 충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신앙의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분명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행복도 주실 거예요. 그러나 이 땅보다는 저 천국의 약속, 주님의 기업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순종하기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순절 묵상을 통해서 매일 말씀을 간구하면서 예수님을 더 깨닫는 거죠. 그래서 순종하게 순수하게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예화를 아실 거예요. 어느 마을에 그 시골 교회는 마을 그 70년대 80년대는 그 동네 공동체하고 같이 굉장히 섞여서 살았어요. 그래서 교회 일이 동네 일이었고 동네 일이 또 동네에서 일이 있으면 교회가 또 모내기하고 그러면 교회에서 막 그 참을 막 그 음료수 같은 걸 사다가 돌려주고 막 그렇게 살았던 동네에 있던 것 같아요. 어느 마을에 비가 너무 안 오니까, 옛날이었겠죠. 양수기 있으면 펐을 텐데 자동 펌프가 있으면 물을 퍼올렸을 텐데 그게 없었던, 흔하지 않았던 시절이니까 너무 비가 안 오니까 교회에서 뭐라고 했냐면 비 오기 위한 특별 기도회를 여는 거예요. 이게 동네 사람들이 심지어는 예수 안 믿는 동네 이장님도 아마 왔던 것 같아요. 막 오는데 그 강단에 목사님이 올라가서 봤는데 꼬마아이가 우산을 들고 앉아있는 거예요. 맨 앞에서. 왜 우산 갖고 왔냐 그러니까 비 오라고 기도한다며요. 그러면 혹시라도 갈 때 비 오면 어떡해요 하고 우산을 갖고 왔다는 얘기예요.
참 이 이야기의 출처를 제가 막 찾았는데 정확한 데이터를 제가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굉장히 강해요. 어떻게 해요? 기도한 대로 믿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이 순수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너무 우리가 많은 기도는 이만큼 해놓고 내 계산이 너무 많아서 기도한 대로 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여호수아 같은 이 믿음을 필요합니다. 민수기 16장 6절에서 10절 말씀은 대단한 말씀이에요. 12 정탐꾼으로 참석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각 지파별로 한 명씩 뽑혀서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 갔다 와서 이 보고를 하는데 10명은 어떻게 해요? 야, 거기 올라가면 안 돼. 거기는 엄청 큰 사람이 있어. 아낙 자손의 후손들이 있어. 우리는 메뚜기만 해. 올라가면 우리는 깨구락지처럼 죽어. 안 돼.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두 명이 막 의분을 내는 거예요. 그 누구예요? 민수기 14장 6절에 보면은 여호수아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백성들 앞에. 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한 땅인데 그냥 올라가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려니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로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순종했어요. 그 순종한 두 사람만 그 땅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불순종하고 불평했던 사람들은 광야 40년 생활하면서 다 죽고 그 아들 세대, 다음 세대가 그 땅을 간 거예요. 순종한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의 땅을 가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시편 37편 1절, 그 37편 9절에서 11절의 말씀은 악을 행하지 않고 온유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한다라는 축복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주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의가 있는, 오늘 새번역 성경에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따라 정의가 깃들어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바라보는 신앙의 상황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약속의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여러분 마음에 강하게 부딪힌 말씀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아멘. 기도하다가 자꾸 하나님이 내 마음을 정립시켜 주시고 내 마음에 의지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약속이 예수의 이름으로 성취된다는 확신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고 그 약속을 붙잡는 자에게 소망의 담대함을 주실 것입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이 12월 한 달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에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에 대한 소망을 흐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 분명히 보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